사도행전 삼 장의 말씀 우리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백구십 쪽쯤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로 십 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아멘. 우리가 집을 나설 때 한 번씩 꼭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가스는 잘 껐는지, 문은 잘 잠궜는지, 티비는 껐는지. 요즘은 도어락이 있어서 또 가스도 자동으로 잠기는 장치가 있어서 크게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근데 한 번씩 이런 걱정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저도 한번 이런 걱정이 심각하게 했던 때가 있습니다. 전, 전도사 때였는데, 신대원 삼 학년 때였는데, 그때 부산에서 사역을 하면서 부산에서 천안으로 우리 전도사님처럼 매주 월요일마다 천안에 갔다가 금요일날 이제 내려오는 그런 생활을 했습니다. 이제 그때는 부산에 있다 보니까 혼자 교회 사택에서 지낼 때였는데 결혼하기 전이었고, 혼자 지내다 보니까 이제 사택 관리하는 것이 사실 남자 혼자서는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사택에서 하는 것도 없는데 주말에만 잠깐 잠만 자는데 신경 쓰이는 게 너무 많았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문을 잠그는 일이었습니다. 도어락이 없다 보니까 항상 열쇠를 들고 다녀야 되는데 한 번씩 내가 문을 잠그고 왔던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근데 하루는 월요일 낮에 이제 천안에 올라가는 도중에 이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문을 잘 잠궜나? 어쨌지? 이게 계속 떠나지 않는 것입니다. 심각하다 싶을 만큼 고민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도저히 제가 스스로가 못 견딜 만큼 고민을 하다 보니까 다시 한번 생각해보자. 과연 도둑이 들면은 우리 집에 누가 들어오면 무엇을 가지고 갈 것인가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쭉 집에 있는 거를 생각해보니까 저한테 중요한 것이 몇 가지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노트북. 예, 전도사 때 제일 중요한 게 노트북입니다. 그 안에 설교도 있고 과제도 있고, 노트북이 없으면 학교에서 과제 제출을 못합니다. 근데 노트북은 다행히 들고 다니는 것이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게 정장이었습니다. 교회 사역을 하려면 정장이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근데 누가 아무리 생각해도 제 정장을 누가 가지고 갈 것 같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있는 거 생각해 보니까 집에 있는 티비, 엄청나게 커서 들고 가지도 못할 티비, 혹시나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때 큰 티비는 브라운관 티비였기 때문에 요즘처럼 얇은 티비가 아니라 뒤에가 이만큼 큰, 저 혼자서도 들기 힘든, 크기는 한 이십사 인치 정도밖에 안 되는데 너무나 무거웠던 티비를 하나 가지고 있었습니다. 누가 가지고 가라 해도 안 가지고 갈 만한 티비, 그리고 냉장고 하나, 세탁기 하나, 그런 것들 없어도 그만. 예. 그리고 또 남자 혼자 있으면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예. 먹고 사는 것이 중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집에 문을 잠근다 해, 안 잠근다 해도 누가 들어온다 해도 아까울 게 하나도 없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걱정을 했는지 스스로가 이해가 안 되는 것입니다. 집에 돈이 있는 것도 아니고 보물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귀한 게 전혀 없었습니다. 왜 이걸 고민을 하고 있는가, 이런 스스로 한탄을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님들은 귀중한 게 저보다 많이 있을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집에 있는 것 중에 귀중한 것, 우리의 마음을 빼앗을 만한 것들이 무엇이 있습니까? 잃어버리거나 사라지면 안 되는 것들이 있습니까? 여러 가지 귀중한 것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성도에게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다른 무엇은 없어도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나 단 하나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우리에게 심각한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갈 힘도 없고 천국에 갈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가장 귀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우리의 가장 귀한 보물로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만 붙잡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러 등장인물들이 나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인데, 여러 번 설교를 들었던 이야기인데 등장인물들이 여러 명 나옵니다. 베드로도 나오고 요한도 나오고 미문에 앉아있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사람도 등장합니다. 근데 이 중에서 오늘 본문의 주인공은 누구겠습니까? 여러 인물들이 나오지만 오늘 이 본문의 가장 핵심 인물, 주인공은 오늘 본문에 이름만 등장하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가장 핵심 인물이고 주인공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에 베드로는 성령 충만하여서 방언으로 설교를 합니다. 그의 언어가 특별했던 것이 아니라 그가 분명 히브리어로 설교를 했는데 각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자기 언어로 듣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납니다. 삼천 명이나 회개하고 교회에 나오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후에 베드로와 요한이 담력을 얻어서 그 이전까지는 숨어서 다락방에서 기도해야 했는데 이제는 담력을 얻어서 정해진 시간에 성전으로 올라갑니다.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합니다. 이전과 확, 확연한 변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성령 강림이 오기 전까지 제자들은 숨어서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성령 충만을 받자 그들이 담대하게 나와서 당당하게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도 이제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는데 성전에 여러 문 중에 특별히 미문이라는 곳으로 올라갑니다. 이 미문은 해석하면 말 그대로 아름다운 문입니다. 아름다운 문. 주석책을 보니까 성전 동편으로 나 있는 이 문은 동편에서 비치는 햇살을 받아 가장 아름답게 보이는 문이라고 합니다. 지금 가장 아름다운 문, 성전에 있는 문 중에 가장 아름다운 문으로 지금 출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미문엔 누가 있습니까? 나면서부터 걷지 못한 한 사람이 앉아 있습니다. 유대의 법에 따르면은 장애를 가진 사람은 성전을 출입할 수 없습니다. 장애가 있으면 성전 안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전 입구에서 이 사람이 구걸을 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의사대로 구걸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옮겨다 놓으면 구걸을 합니다.
근데 사람들의 생각에 이 미문, 가장 아름다운 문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드나들었고 특별히 그 중에서도 유력한 사람들이 많이 드나들었기 때문에 이 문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이 사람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을 주고자 미문에 앉혀 놓았습니다. 이 사람은 매일같이 미문에 앉아서 구걸을 하였습니다. 아마도 아주 오랫동안 구걸을 하였을 것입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을 보면 이 사람의 나이를 사십여 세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였는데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그리고 삼 장 십 절을 보면 사람들이 이 사람을 한 번에 알아봅니다. 이 사람이 막 걷고 뛰는데 단번에 어, 이 사람은 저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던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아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것은 이 사람이 미문에 앉아서 구걸한 지가 오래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구나 알 만큼 사람들이 이 미문에 오면 이 사람을 당연하게 본다라고 여길 만큼 그 미문에 오랫동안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아마도 이날도 똑같이 다른 사람들이 그에게 많은 돈을 적선해 주기를 기대하면서 그 자리에 앉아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들어갈 때 혹시나 이들도 자신에게 무언가를 줄까 싶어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이 사람 앞을 지나가면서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이 사람에게 무엇을 줘야 하는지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을 향하여 손을 내밀며 잡으면서 놀랍게 선포합니다. 이 선포의 내용이 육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본문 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아멘. 베드로는 지금 자신에게 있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에게 금과 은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가 이 사람에게 베풀 수 있는 재물이 전혀 없습니다. 그 자신도 도망자 신세였고, 그리고 본래 출신도 그냥 가난한 어부 출신이었기 때문에 무엇이 있겠습니까? 근데 그에게 줄 수 있는 것이 무엇인지 단번에 깨달았습니다. 바로 그의 안에 있는 가장 귀한 보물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래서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합니다.
자신이 줄 수 있는 최고의 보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나면서부터 앉지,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선물로 줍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칠 절과 팔 절을 보면, 보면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 단 한 번도 걷지 못했던 사람이 일어나 뛰고 걷는 것입니다. 그냥 천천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뛰어 일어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뛰어 일어나. 우리가 오랫동안 앉아있으면 어떻습니까? 저는 조금 앉아있는 것이 조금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방을 가면 사실 조금 힘이 듭니다. 심방을 가서 이제 바닥에 앉아있다가 일어나면 항상 오른쪽 다리에 쥐가 납니다. 그래서 쩔뚝거리며 일어나야 합니다. 한 오 분만 앉아있어도 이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힘들었던 때가 언제냐면 군생활 초기였습니다. 군대 가서 이제 훈련소를 마치고 자대에 이제 배치를 받아서 갔는데, 자대에 가니까 이 주 동안 아무것도 안 시킵니다. 가만히 앉아 있으라고 합니다. 근데 그냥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군인답게 각을 잡고 앉아 있어야 됩니다. 각 잡고 이제 앉아 있는데, 이제 소위 말하는 양반 자세를 하고 앉아 있는데 이것이 곤욕입니다. 한 두 시간씩 지나면은 이제 다리에 감각이 없습니다. 근데 감각이 없는데 한 네 시간쯤 지나면은 통증이 다시 생깁니다. 없던 통증이 생깁니다. 다리를 정말 끊어내고 싶습니다. 아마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것입니다. 이 주 동안 매일같이 아침에 일어나면은 자리에 앉아 있습니다. 잠깐 잠깐 화장실 갈 때, 밥 먹으러 갈 때 빼놓고 계속 각 잡고 앉아 있는 겁니다. 너무나 괴로워서 한 번씩 이제 꾀를 부립니다. 네, 화장실 다녀와도 되겠습니까? 고참들이 이미 알고 있습니다. 더 다리 아파서 그렇지. 그러면 또 아니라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는데 이미 일어나는데 다리를 못 펴니다. 쩔뚝쩔뚝거리면서 그렇게 걸어갑니다. 우리가 잠깐 동안 몇 시간 동안 걷지 않아도 앉아 있어도 이런데, 지금 오늘 본문의 이 사람은 사십여 년을 앉아서만 지냈습니다. 걷는 법을 모릅니다. 뛰기는 고사하고 걷는 법을 모릅니다. 우리가 어린아이들이 이제 돌쯤 되면은 걸을 때 어떻게 걷습니까? 갑자기 기던 애가 벌떡 일어나서 막 뛰어다닙니까? 처음에 벽을 잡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봅니다. 엄마 아빠 손을 잡고 아장아장 걷기 시작하다가 조금 적응되면 뛰기 시작합니다.
근데 지금 오늘 본문의 이 사람은 어떻습니까? 사십여 년 동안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뛰어 일어나서 걷고 뛰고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찬양을 합니다. 성전에 있던 사람들이 이 사람을 발견하고서는 다 놀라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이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는 것을 보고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러 갑니다. 이 기적을 행한 사람이 누구인가? 어떻게 이들이 이러한 기적을 행하였는가 보러 가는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의 고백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십이 절에 이렇게 선포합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베드로의 고백이 이것입니다. 우리를 보지 마라. 나의 능력으로 된 것이 아니다. 내가 한 것이 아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한 일이 아니면 누가 했습니까? 분명 베드로의 선포대로 되었는데 베드로는 자신이 한 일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면 누가 한 것입니까? 십육 절에서 베드로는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 십육 절 띄워주십시오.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아멘. 그 이름을 믿음으로, 누구의 이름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였더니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낫게 하신 것입니다. 베드로에게는 은과 금이 없을 뿐더러 그에게는 치료의, 치유의 능력도 없었습니다. 그의 가진 능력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이 사람을 고친 것입니다. 자신의 능력이 아닙니다. 베드로는 자신에게 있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닫고 있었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사람을 고쳤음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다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다시 이 땅에 오시리라 하신 예수님께서, 예수님만이 베드로가 가진 전부였습니다. 베드로는 성령 충만에 힘입어서 지금 이 예수님을 담대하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본래 베드로의 직업이 무엇이었습니까? 그는 어부였습니다. 배를 타고 고기 잡는 일밖에 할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이후에 복음서에 나오는 그의 행동을 보면 어떻습니까?
그는 굉장히 직설적이고 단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똑똑하지도 않았습니다. 능력도 없었습니다. 그는 직설적이고 굉장히 단순한 그런 사람이었는데 거기다가 한 가지 더 더하자면 그에게 있는 것은 겁이 많았습니다. 겁쟁이였습니다. 어떤 면에서 겁쟁이입니까? 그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에 그 대제사장 집에 몰래 숨어 갔을 때 베드로의 모습이 어땠습니까? 대제사장 앞에서가 아니라 대제사장 집에 있는 한 여종, 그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아무런 힘도 없고 능력도 없는 여종 앞에서 무엇을 합니까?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심지어 저주하면서 부인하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합니다. 이것이 베드로가 가진 전부였습니다. 단순하고 무식하고 거기다 겁도 많고 베드로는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는 비천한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이러한 베드로가 이제 자신에게 무엇이 있는지 분명히 깨달았습니다. 오직 자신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없던 그 나약한 겁쟁이였던 자신의 모습을 벗어버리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유대인들 앞에서 너희가 살인자와 바꾸어 죽인 생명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생명의 주가 부활하셔서 오늘 이 걷지 못하는 자를 걷게 하셨노라 믿음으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는 자신에게 있는 가장 귀한 이름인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그 생명의 주를 기꺼이 이 사람과 나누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에게도 예수 그리스도가 있길 소망합니다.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가장 귀한 보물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지금 가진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떻습니까? 무엇을 가지고 계십니까? 과연 이 세상을 변화시킬 만한 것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까? 이 세상에서 우리의 생명이 다한 후에 저 천국에 가지고 갈 만한 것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인정받을 만한 놀라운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까? 우리가 가진 것들 중에 이런 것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가진 것들 대부분은 어떻습니까? 이 땅에서 썩어 사라질 것입니다.
한순간 상황이 바뀌면은 종이 쪼가리가 되는 것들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무엇을 가지고 있던지 그것이 한순간에 버려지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정권이 바뀌든 화폐가 바뀌든 이 세상이 어떻게 바뀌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가진 것들의 가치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토록 귀하게 여겼던 것들이 한순간에 종이 쪼가리처럼 되어버리는 것을 우리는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즉 우리가 가진 것들은 결국엔 이 세상에서 썩어 사라질 것들밖에 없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움켜잡고 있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어떤 것인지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귀한 보물, 영원한 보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에게 세상 그 무엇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고 영원한 삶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이 땅을 변화시킬 수 있고 우리는 장차 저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사는 이곳으로 각각 우리를 보내어 주셨습니다. 우리의 가정으로, 학교로, 직장으로 우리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우리를 보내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곳을 변화시키고 그 사람들을 변화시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에게 가장 강력한 무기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가장 가치 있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꼭 가져야 되는 것은, 가장 귀한 보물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지만 우리는 온전한 삶을 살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우리는 결국엔 멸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밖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미문 앞에 앉아있는 이 앉은뱅이와 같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은 미문에 앉은 그 장애인이 스스로 성전 안에 들어갈 수 없듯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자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성령님은 우리에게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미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을 선포하며 우리는 이 땅을 변화시킬 수 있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며 우리 가족과 우리 이웃을 변화시키게 됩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변화되어 우리가 영원한 천국을 누리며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여 날마다 우리에게 있는 가장 귀한 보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증거하고 선포함으로 우리와 우리 주변의 삶을, 이 땅을 변화시키며 나아가는 가장 귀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부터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게 하여 주시고 오전 예배와 오후 예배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 들으며 하나님 앞에 나와 온전한 예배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후에도 주신 말씀을 기억하여 우리의 가장 귀한 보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붙잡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로 승리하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을 살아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땅을 변화시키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만나는 자들마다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는 그 미문에 앉아있는 자임을 기억하여 그들에게 우리가 가진 가장 귀한 보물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선포하는 믿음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시 한번 말씀으로 무장되게 하여 주시고 가장 귀한 보물을 가지고 이 땅 가운데서 담대하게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